연락할게.
거북이래잖아. 인간은 사실 다 거북이래.
거북이야?
응.
네.
거북목이 편해서 다 사실은 거북이었대.
아, 만말.
바다로 돌아가래.
만말인 듯. 거북목에 새우등.
나 돌아갈래.
이거 한 상자를 처음에 딱 하고 열었어요.
응,
그러니까 저는 제가 돼지가 지금 돼버렸으니까는 이거 너무 고프니까
응, 응,
당연히 다 가능하지 이러고 있었는데 딱 열었는데 너무 많은 거여서
응. 야, 스물두 알이면 많지?
그래가지고 일단 그 케이스 하나를 딱 열었는데 너무 많아서 생각한 것보다 좋됐다.
응,
<laughs> 이, 이게 지금 저, 저 다른 상자에 이만큼이 떠 있는 거 아니야? 큰일 났네?
응.
이러고 있는데 다른 또 하나 여니까 너무 많은 거여서 졸라 큰일 네, 맛있죠?
야, 근데 맛은 있다. 응, 맛있어.
맛있어요, 언니. 졸라 큰일 났다 이러고 있는데 갖고 오는 것이 말을 하지.
소스도 맛있고.
저 블랙이야? 블랙인데 되게 블랙같이 보이는 것 같지. 어느부터 어디까지 영역을 할래? 할 거야?
짜잔.
엄청 예쁘.
왜? 클렌징 티슈도 있어.
어, 어. 이거 나 그것처럼 되진 않겠지? 까만색 염색 잘못해가지고 손 시꺼매지.
아, 나 뭔지 알아.
<laughs> 마네킹.
<laughs> 레전드.
아이.
그러니까 나 약간 그래서 아니야, 네 맘대로 해.
아니면 또 끓여줄까?
어이, 뭐야?
보면서 찍은 거 맞지?
난다! 난다! 잠깐만, 왜 다 나갔어? 어? 야, 왜 이거 빛이 다 왜 이렇게 되는 거야?
이거는 말이죠.
존나 귀여웠는데 다 망했다. 나 너무 충격적이야.
확인을 하면서 찍어야 합니다. 그래서.
날라갔어?
다 날라갔어요. 남은 게 없어요.
헐.
이거 언니 이거 조절 어려우니까 렌즈 바꿔줄게.
네네. 나 진짜 개 잘 찍었는데.
언니 그리고 이거 구도 보기 어려우면은 아 아니다.
응.
그럼 얘를 못 찾게 되는구나.
손이 왜 이래?
이거 안 쓸 거지?
응.
안 써도 되지.
안 써, 안 써도 되지 않아? 여기가 더 남기네.
렌즈 바꿔줄까?
아니, 여보세요? 저 허경영한테 전화. 나 인싸네.
허경영?
네, 허경영 대통령 후보라고.
아, 맛있겠다. 배고팠어. 어, 나 면 진짜 너무 많은데?
괜찮아요.
이거 일 인분 아닌데?
일 점 오 이 인분.
아, 면이 최고 맛있어.
으. 음.
옥수수면 맛있지?
옥수수구나.
응.
얘도 향이 나네요.
향이 나?
네. 아니면 이게 마라향인가?
아, 그렇지 않을까?
그러네.
옥수수 면은 향이 안 나.
아, 마라인가 보다.
응. 아, 먼저.
레벨.
뭐라고?
임영웅 왜 안 그래?
임영웅 왜 그래야 돼? 엄마 임영웅 팬이지?
그래.
어?
응.
아니라며. 언제는 팬 아니라며. 야, 언제는 팬 아니라며.
어? 그래서 왜 안 그랬어?
엄마 임영웅 팬이야?
응.
아니, 나 핫, 아니, 아니, 나 아이스 아메리카.
네, 원래는 되는데 다 드세요.
아, 아이스로 먹을래. 너무 신기하다. 그게 아예 식스센스 거기 나왔잖아.
어, 우리 거야, 우리 거.
말도 안 돼.
와,
핫, 아, 아, 핫이 아니라 아이스.
아이스. 와, 어머, 얼음달아.
어, 다다다다다다.
아, 귀여워. 아, 눈 좀 붙이면 더 귀엽겠다.
네네. 인테리어 다시 했어요.
내 거다.
저희가 삼십 호점이에요. 네, 초반에서 나온 삼십 호점인데.
짜잔. 아, 일로 와. 그럼, 뚜루두두두. 그만 때려. 아, 아. 어, 왜 그래? 아, 일로 와. 너 나랑 친구 먹었잖아. 나, 응.
어우, 무서워.
왼손잡이세요, 평소에?
아니, 오른손잡인데.
와, 벌써 예쁘다.
근데 왜?
이뻐.
네네네.
같이 나눠 쓰자.
어.
조금 더 하셔도, 네, 그러셔도 돼요.
아,
우리 많으니까 나눠 쓰자.
두 개 하고 두 개 줄까?
네, 저희 네 개씩 있잖아요.
하나씩 쭉 이렇게.
파카숑이 들어왔어요.
아이고.
아이, 귀여워.
난 그냥 이렇게 할까? 이거 예쁜데?
네, 이뻐요.
그죠?
예.
여기만 조금 더 채우면 되겠다. 짜증나.
완전 내 취향 저격인데? 루르제와에서 이번에 나온 따끈따끈한 신상인데 이거 완전 대박이에요.
근데 나가.
어머 어머 어머. 진짜 잘 빠졌다. 나도 한번 사봐야지.
그리고 다들 애사심이 너무 박하네. 아, 루루제아는 우리 회사 라이벌인데 사려면 이번에 나올 우리 로라진 제품을 사야지.
팀장도 한번 보세요.
<laughs>